나 김민성, 나가놀기 좋아하는 십팔 세 불타는 청춘! 모두 날 개구쟁이로 보지만 사실 난 비밀이 있다. 내 비밀은 몰래 봉사를 한다는 거. 근데 봉사하다 만난 누나가 언어재활사? 뭐 그런 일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왠지 멋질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볼까? 그런데 언어재활사란 뭐지?
안녕, 민성. 우리 언어재활사는 말을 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나타내는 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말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해.
그럼 자폐 아이처럼 의사소통이 어려운 경우요?
맞아. 뿐만 아니라 말이 느린 아이, 말더듬, 뇌졸중 환자의 언어장애 재활까지도. 우리 언어재활사는 다양한 원인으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언어재활사가 될 수 있죠?
언어재활사가 되려면 대학, 대학원, 전문대학에서 언어치료 관련 학과를 전공하고 학위를 취득해야 해. 그럼 언어재활사 자격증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지.
Yes! 다행이다! 어, 근데 학교만 다니면 언어재활은 끝? 왠지 그걸론 부족하고 언어재활사는 사람을 만나는 일이니까 뭐랄까 사람을 잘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그치. 어떤 대상자를 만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는 것이 정말 중요해. 인권활동이나 상담, 멘토링 프로그램 같은 걸 해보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야.
그렇군요. 그러면 언어재활사들은 어디서 일해요?
복지관 소속도 있고 센터나 병원, 아, 학교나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는 분들도 있어.
오, 정말 다양하네요.
같은 언어재활사라도 어떤 곳에서 근무하느냐에 따라 업무 형태는 아주 다르지. 그럼 다른 언어재활사 분들이 어디서 일을 하는지 알아볼까?
안녕하세요. 영등포 장애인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언어재활사 가경은입니다. 복지관은 장애인복지관, 노인복지관, 또 종합사회복지관 등의 종류가 있는데 보통 지자체에서 위탁해서 사회복지법인에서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그렇구나. 복지관에서는 주로 어떤 대상자들을 만나나요? 학생들? 어린이들?
제가 만나는 사람들의 연령은 다양한 편이에요. 어린 아이들뿐만 아니라 학생들, 성인분들, 노인분들까지도 만나게 돼요.
와, 복지관은 뭔가 일하는 게 더 뿌듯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 멋있지?
네, 다른 것도 궁금해요. 교육기관이 있네? 학교에서 일하는 건가?
안녕하세요. 나주교육청에서 근무하는 언어재활사 황화입니다.
황 선생님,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요.
네, 우선 저는 센터나 병원이 아니라 교육청에 소속되어 있어요. 관할 지역의 유초중고등학교, 어린이집, 특수학교에 가서 언어재활이 필요한 학생들을 만납니다.
학교에서 일을 하게 되면 다른 점이 있나요?
언어치료 자체는 다른 언어재활사 선생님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다만 저는 저를 직접 먼저 찾아오는 학생이 아니라 특수교육 대상자 중 언어치료가 필요한 학생을 진단평가해서 대상 학생으로 선정하여 학교로 찾아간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죠. 특히 개별화교육협의회를 통해 해당 학생의 담임교사, 특수교사, 학부모, 언어치료사가 함께 학교 생활에 필요한 부분을 지원해 줄 수가 있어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오, 정말 뜻깊은 일 하십니다.
사설센터에서 근무하시는 분의 말씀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아동 청소년 발달센터 원장 원민우입니다. 저는 언어치료센터에서 근무한다고 할 수 있죠. 언어치료센터는 말 그대로 언어 재활을 위해 만들어진 곳이에요. 개인병원처럼 사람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죠. 자, 이 센터에서 언어재활사를 고용할 때 정규 직원으로서 채용될 수도 있지만 파트타임으로 근무할 수도 있어요.
파트보단 직원이 좋은 거 아니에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만약 본인이 여러 기관에서 다양한 대상자들에게 언어치료를 제공하길 희망한다면
아하!
다양한 환경에서 일하고 물론 남는 시간을 자기 개발이나 취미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내 시간을 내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프리랜서 언어재활사들의 정말 큰 장점이죠.
와, 진짜 멋있다. 이제 언어 재활사들의 실제 근무지에 대해서는 다 알게 된 것 같아요.
꼭 그런 건 아니지. 다른 근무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에서 근무하는 언어재활사 이인주입니다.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언어재활사가 투입되는 분야는 상당히 많다고 할 수 있어요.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먼저 언어재활사들은 주로 재활의학과나 이비인후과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난청클리닉, 음성클리닉, 소아정신과, 노인 전문병원 등 다양한 병원의 언어치료실 등에서도 근무할 수 있어요. 때로는 성형외과나 치과 쪽에서도 파견을 나가기도 하고요.
어? 성형외과요?
네, 치아나 구강구조 상태나 구개열 등으로 언어치료가 필요한 분들도 있으니까요.
와, 생각보다 엄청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네요.
네, 개인적으로도 정말 공부가 많이 돼요. 자연스럽게 커리어나 병원 스케줄에 따른 규칙적인 근무, 안정적인 급여가 따라온다는 것도 병원 근무의 큰 장점입니다.
와, 이렇게 많은 영역에서 언어재활사가 활약할 수 있다는 건 몰랐어요. 언어재활사 진짜 대박인데요? 멋진 직업인 것 같아요. 나랑도 잘 맞을 것 같고.
맞아. 언어재활은 진짜 멋진 일이야.
제가 세상에 도움될 수 있는 일이 있다니.
이제 고민이 좀 가셨어?
네, 뭘 해야 할지 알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데 혼자 하긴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언어재활사들은 혼자가 아니야. 언어재활사들의 복지를 책임지는 언어재활사 협회가 있다고.
협회가 있다고요?
응, 협회장님 말씀을 들어볼래?
그럴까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언어재활사협회 협회장 이은경입니다. 한국언어재활사협회는 의사소통 장애인들의 언어재활과 복지를 담당하고 있는 언어재활사들의 전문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한국언어재활사협회는 협회원들과의 소통과 공감을 통해 언어재활사의 공익옹호와 복지 증진을 이뤄내어 언어재활사를 위한 더 나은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또한 언어치료가 필요한 취학전 아동, 초중고 학생, 그리고 성인과 노인 누구라도 가까운 곳에서 쉽게 언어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도우며 보람을 느끼는 분, 세상에 도움의 손길을 건네고 싶으신 분이라면 누구든 언어재활사에 도전하여 소통하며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